워치. 안녕하세요, 동원파파입니다. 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제품은요, 삼성 액티브2입니다. 저는 44mm 스테인레스 골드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사전 예약으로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너무 경쟁이 치열하더라고요. 결국 삼성몰에서 그냥 일반 구매로 진행을 했고요. 굉장히 빨리 왔어요. 주문은 지난주 금요일날 했는데 오늘 왔습니다. 일단요, 노트 10, 노트 10 플러스를 9월 30일 이전에 구매를 해서 첫 통화까지 마치신 분들 중에서 이 갤럭시 액티브2를 구매하신 분은요, 삼성 멤버스에 접속을 하시면 아래쪽으로 쭉 내려갔을 때 노트 10, 노트 10 플러스 5G 곱하기 액티브2라는 이벤트가 있을 거예요. 지금 제가 여기다 띄워드릴 건데 여기 들어가셔서 액티브2 시리얼을 입력을 하시면 갤럭시 노트 케이스랑요, 워치 스트랩을 줍니다. 사실 뭐 이쁘지는 않지만 필요에 따라서 쓸 수도 있고 파셔도 되고요. 일단 받아놓는 게 이득이잖아요. 무료니까요. 저도 정말 궁금하기 때문에 바로 언박싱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액티브2도요, 박스가 기존의 버즈랑 P처럼 비슷한 방식으로 케이스가 디자인이 됐습니다. 네, 일단 스티커부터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쭉 빼면은 정품 케이스가 나옵니다. 이 부분을 열어보면은 바로 워치가 들어있고요. 이걸 미농지라고 하나요? 간단하게 시계줄 끼는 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 우측에는 지금 시계줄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 위쪽으로는 충충전할 수 있는 충전 도크가 들어있고요. 이 워치도 그냥 빼낼게요. 워치 박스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요게 답니다. 이 마지막으로 있는 상자는 사용설명서겠죠? 네, 간단 사용설명서. 네, 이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단촐합니다. 네, 시계줄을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계줄은 좀 싸구려 같아요. 딱 만져봐도 느낌도 그냥 보들보들하고요. 무늬 같은 경우에도
무늬는
그렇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무늬는 아니에요. 시계줄은 좀 반드시 바꿔야겠네요. 길이 조절한 칸은 이렇게 총 10칸이 있습니다. 이제 한번 바디를 봐볼게요. 이렇게 쓱 뜯으면 벨크로는 아니고 양면 테이프로 붙어 있습니다. 정말 예쁩니다. 지금 보면은요, 제가 금색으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렇게 골드로 구매한 이유는요, 하던 시계도 약간 갤럭시 워치처럼 비슷한 디자인으로 지금 돼 있어요. 이거 제가 이런 디자인을 좀 선호를 하는데, 이렇게 금 색깔이 들어가는 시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가격대가 1,000만 원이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살려서 갤럭시 액티브2도 저는 이렇게 약간 금 색깔로 구매를 했습니다. 흠집도 잘 날 것 같은 생각이 좀 드네요. 지금 필름이 안 붙었어서 그런지 스마트폰이랑 비슷한 느낌입니다. 근데 좀 약간 더 뻑뻑한 느낌은 좀 있는 것 같긴 하네요. 네, 이거 충전 도크입니다. 충전 도크가 굉장히 작아요. 네, 먼저 이걸 제거를 하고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워치를 올리면 자석으로 약간 붙게 돼 있거든요. 뒤집어도 떨어지진 않아요. 근데 확 뒤집으면 얘도 떨어지긴 합니다. 자석으로 붙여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은 전격 입력 자체가 5V에 1A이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참조하셔야 되고요. 일단 제조 연월이 2019년 9월이라 뭔가 <laughs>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일단 뒤쪽에는 플래시 벤트가 있고요. 심박 센서도 있고 이 옆쪽에는 마이크와 스피커도 각각 내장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이렇게 홈 버튼과 이전 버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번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갤럭시 워치 액티브 2라고 뜨고요. 첫 부팅이라 그럴까요? 좀 시간이 걸리는 편이긴 하네요. 한 20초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반가워요 라고 뜹니다. 일단 반가워요를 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폰을 연결하라고 뜨고요. 한번 폰이랑 연결해 볼까요? 아, 네, 연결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같은 번호가 뜨는지 확인을 하고 연결하기를 지금 누른 상태에서 워치에서도 확인을 한번 눌러주셔야 됩니다. 지금은 일단은 백업데이트는 건너뛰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화면이 뜨게 됩니다. 네, 이렇게 연결까지 해봤고요. 지금 카메라로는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면은 정말 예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치 알아보기 왼쪽으로 넘기고요. 일일 활동, 다시 시계 화면으로 돌아가려면은 이렇게, 그 다음에 알림을 보려면은 이쪽으로 옮기라고 하네요. 돌아가려면은 이 버튼을 누르고, 네, 이렇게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앱을 보려면은 홈 버튼을 누르세요. 왼쪽으로 넘기시면 되고요. 거의, 네, 이제 밑으로 내리면은 이렇게 설정 창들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화면을 끄려면 손바닥을 덮었다가 떼면은, 네, 잘했다고 칭찬을 해주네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번 워치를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려주고 있습니다. CF나 광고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바로 이 무늬. 이 실제로 보면은 꽃잎 하나하나가 움직이는 게 보이는데 너무 예쁘네요. 메뉴 같은 경우에는 화면을 스크롤 하실 수도 있고요. 이 옆에 베젤을 이렇게 스크롤 하실 수도 있습니다. 베젤 부분은 꺼져 있기 때문에 초반에 처음에 설정을 한번 해주셔야 되고요. 설정하는 방법은 설정창에 들어가셔갖고 유용한 기능이라고 있는데 유용한 기능을 선택하신 다음에 터치 베젤을 사용 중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액티브2를 한번 개봉을 해봤는데요. 실제로 착용을 했을 때 무게는 그렇게 느껴지지 않아요. 제가 기존에 착용하던 시계 같은 경우랑 한번 무게를 비교를 해봤는데요. 갤럭시 액티브2 같은 경우에는 줄까지 다 포함했을 때 무게가 50g 정도 나오고요. 제가 기존에 차고 다니던 시계 같은 경우에는 지금 62g 정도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착용했을 때의 느낌은 그 12g이 정말 별게 아닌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상당히 무게 차이가 느껴집니다. 이 액티브2도 기어 핏과 동일하게 5ATM 방수를 지원하기 때문에 한번 방수를 테스트 해봤는데요. 기어 핏은 약간 촉감이 미끌미끌 하거든요. 얘는 좀 미끌미끌한 느낌은 좀 덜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물방울이 맺혔을 때 후 불면은 기어 핏 같은 경우에는 다 날아가는데 액티브2 같은 경우에는 물방울이 맺힌 상태에서 후 불어도 물방울이 약간 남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 정도의 약간 촉감 차이, 질감 차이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테스트를 하면서 보니까 이 스트랩 자체의 구멍들이 이 안쪽 부분이 노출이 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물에 젖어서 바로 변색이 돼버리는 지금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물론 이거는 지금 마르면 좀 나아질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말라도 티는 무조건 날 것 같아요. 물이 묻거나 땀이 흐를 수 있는 환경에서는 스트랩에 대한 좀 선택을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궁금한 게 또 하나 있었는데 이 워치랑 PC랑 심박수를 어떻게 혹시 똑같이 측정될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어차피 같은 소프트웨어일 거거든요.
측정을 해보니까 값들이 약간 다르게 나오긴 하는데, 뭐 이건 측정 위치에 따라서도 조금씩 달라질 수 있고 하기 때문에 비슷한 근사치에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언박싱이랑 간단한 것들만 얘기를 드렸어요. 갤럭시 핏과 마찬가지로 액티브2도요, 쭉 사용을 해보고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해봤을 때 어떤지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